안녕하세요. 저스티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중동 고대사의 핵심 왕조들로 중동 고대사의 뼈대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헬레니즘 시대를 예외로 하면 중동 고대사는 페르시아 패권 시대입니다. 그래서 아케메네스조 페르시아, 파르티아, 사산조 페르시아 이렇게 간단히 세계 왕조만 알면 뼈대를 세울 수가 있는데요. 그 중간에 헬레니즘 시대를 넣으면 되는 거죠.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루스 2세는 할아버지의 메디아 왕국을 엎어버리고 아케메네스조 페르시아를 창건한 인물입니다. 네, 아케메네스라는 것은 가문 이름이고요. 이란 남서부의 안샨이라는 도시를 지배하다가 세력을 점점 확장한 가문입니다. 키루스 2세는 이후에 신바빌로니아 그리고 리디아를 무너뜨리고 그 아들 세대에는 이집트까지 무너뜨리면서 중동 전체를 거의 통일했습니다. 이때가 대략 기원전 525년경입니다. 이후에 이슬람이 창조되는 약 7세기까지 대략 1000년 동안이나 헬레니즘 시대를 제외하면 이란의 패권 시대가 이어지는 겁니다. 키루스 2세가 신바빌로니아를 정복한 후에 바빌론 유수로 끌려와 있었던 유대인들을 원래 그들이 살고 있었던 가나안 지방으로 돌려보낸 왕이죠. 관용 정책입니다. 이때 세워진 타민족을 배려하는 그 관용의 원칙들이 훗날 이슬람의 딤미제도나 오스만 제국의 밀레트 등으로 이어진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케메네스조 페르시아 역사를 공부할 때 그 핵심 of 핵심은 바로 그리스 페르시아 전쟁입니다. 기원전 500년경부터 다리우스 1세의 아들 크세르크세스까지 약 반세기 정도 이어진 전쟁입니다. 전쟁은 그리스 연합군의 승리로 끝났는데요. 이후에 승자 간의 전쟁이 다시 벌어지는 거죠. 그리스 반도에서 아테네를 중심으로 하는 델로스 동맹과 스파르타를 중심으로 하는 펠로폰네소스 동맹이 서로 붙으면서 펠로폰네소스 전쟁이 벌어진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그리스 반도가 서로 내전을 벌이고 있는 동안에 북쪽에서 운거하고 있었던 마케도니아의 필리포스 2세가 그 틈을 타서 그리스 전체를 다 통일해버리는 거죠. 이때가 대략 기원전 338년경입니다. 하지만 필리포스 2세가 바로 암살되면서 그의 아들 알렉산더 대왕이 뒤를 이어서 아케메네스조 페르시아로 쳐들어가서 아케메네스조 페르시아가 약 220년 만에 멸망하게 되는 겁니다. 아케메네스조 페르시아는 고대 세계에서 최초로 타민족에게 종교와 관습을 용인한 국가입니다. 그래서 페르세폴리스나 아케메네스조 페르시아의 본거지죠. 이 페르세폴리스나 수사 같은 곳의 궁전이나 조각, 부조 같은 것들을 보면 문화적 다양성이 드러난다고 평가받습니다. 이때 나타난 행정이나 문화적 유산들이 헬레니즘을 건너뛴 후에 사산조, 더 나아가서는 이슬람 제국에게도 이어져서 중동 문화의 원형을 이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헬레니즘 시대는 기원전 4세기경에 알렉산드로스가 동방 원정을 펼쳐서 페르시아를 10년 만에 완전히 정복한 후부터 그의 디아도코이 후계자들, 즉 안티고노스 왕국, 리키마코스 왕국, 셀레우코스 왕국, 그리고 마지막까지 살아남았었던 이집트의 프톨레마이오스 왕국이 최종 로마에 의해서 점령되는 기원전 1세기까지로 봅니다. 그래서 요 300년간의 지중해와 요 중동 대부분의 지역에 그리스, 즉 유럽 문화가 전파되었다라고 보는 건데요. 이 헬레니즘이라는 용어 자체가 그리스풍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물론 알렉산드로스는 이렇게 불과 10년 만에, 여기 보시면은 333년에 이수스 전투에서 승리한 이후에 불과 10년도 안 돼서 기원전 326년에 거의 뭐 인도까지 거의 진출하게 되는, 파키스탄 지역이겠죠. 진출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불과 10여 년 만에 이 페르시아 전역에 그리스 문화를 전파했다라는 것은 좀 무리가 있는 이야기고요. 이미 페르시아는 200년 동안이나 계속되어 오면서 행정과 문화적인 시스템이 어느 정도 갖춰져 있었던 반면에 알렉산드로스는 이제 막 그리스를 통일하고 그 군사력을 바깥으로 표출하려 했던 신생 군국주의 국가였을 뿐이거든요. 그래서 페르시아를 무력으로 굴복시킬 수는 있었겠지만 문화적으로도 전체를 다 지배했다라고 보는 것은 무리가 있는 거죠. 물론 분명히 이집트에 있는 알렉산드리아, 이름부터 알렉산더죠. 이런 헬레니즘 도시가 있는 것은 맞습니다. 그렇지만 여기 전체가 다 유럽 문화가 번졌다라고 보는 것은 논쟁이 있다, 논쟁의 여지가 있다, 이렇게 정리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보충을 하자면 이 통일을 한 주체가 군사력뿐만 아니라 강력한 정치 체제나 이데올로기 또는 문화 같은 무형적인 자산이 뒷받침되고 있는 경우에는 그 제국이나 국가가 오래 지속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확립된 정치 체제가 없이 또 이데올로기도 부족하고 문화까지 없다면 그 국가는 오래 갈 수 없는 거죠. 그 대표적인 국가가 바로 요 알렉산드로스의 제국입니다. 물론 동쪽에서 보면 진나라도 있겠고요. 그리고 여기 중동에서 보면 티무르 제국도 모두 급조된 국가로 통일하자마자 사라진 그런 대표적인 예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개인적으로는 몽골 제국이 이렇게 그 서쪽을 점령해 나갈 때 그 점을 잘 알고 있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몽골인들 자신들은 유려한 문화나 어떤 이데올로기를 가지고 있지 못했기 때문에 정주민들을 지배할 수는 없다라고 판단을 한 거죠. 그래서 모두 초토화, 불태워버리고 잔인하게 죽여버릴 수 있었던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나중에 정주 문명이 재건되면 다시 돌아와서 약탈하고 불태워버리면 된다라고 생각한 거죠. 칭기스칸까지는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그 이후에 그 후계자들이 불교 같은 종교를 받아들이면서, 즉 시간이 가면서 물론 조금씩 바뀌어 가기는 합니다. 반면에 유럽사에서는 프랑크 왕국 같은 경우를 보면은 원래는 가진 것은 군사력밖에 힘밖에 없었던 민족이었지만 결정적으로 요 서유럽을 정복하면서 메로빙거 왕조를 창건한 클로비스 1세가 로마의 유산이었던 기독교를 받아들이거든요. 군사력에 이데올로기까지 갖추면서 프랑크 왕국이 번영할 수 있었던 이제 그런 거죠. 그런 케이스에 속하는 국가입니다. 이런 내용들은 유튜브에서는 아직 잘 다뤄지지는 않는 부분이기는 하죠. 하지만 역사는 이렇게 정치와 종교, 문화, 군사까지 한데 어우러져서 흐르는 것이 기본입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요. 알렉산드로스가 죽자 그 휘하에 있던 장군들이 내부의 권력 투쟁을 하면서 국가들이 여러 가지로 분리가 됩니다. 마케도니아에서는 안티고노스 왕국, 아나톨리아 서부 트라키아에서는 리키마코스 왕국, 아나톨리아 동부부터 페르시아에는 광범위하게 셀레우코스 왕국, 프톨레마이오스 왕국이 이집트 이렇게 있었던 건데요. 이 중에서 이집트의 프톨레마이오스 왕조가 가장 오래 버티는 거고요. 나머지들은 금방 신생 왕조들에게 먹히는 겁니다. 그 중에서 특히 요 페르시아를 차지했었던 요 셀레우코스 왕국은 그 파르티아 지역이 요 정도 되거든요. 요 파르티아 지역에서 발생한 호족들에게 당하면서 점차 서쪽으로 밀려나가다가 멸망하는 거고요. 그리고 셀레우코스를 서쪽으로 밀어낸 파르티아가 점차 이 페르시아 전체의 패권을 잡게 되는 겁니다. 이때가 대략 기원전 3세기경이죠. 파르티아 지역의 헬레니즘 문화를 이식하려고 하니까 당연히 토착민들의 반대가 이어졌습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요 파르니족 출신의 아르사케스 1세라는 인물이 셀레우코스 왕국의 동부 전체를 장악하면서 아르사키드 왕조를 창건했습니다. 당시 셀레우코스 왕조는 서부에서 다른 디아도코이들끼리 서로 다투고 있었기 때문에 요 동쪽을 제대로 방어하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점점 서쪽으로 밀려나게 되는 거고요. 파르티아는 거꾸로 자기들이 페르시아를 계승한다라고 주장하면서 민중의 지지까지 획득하게 되는 거죠. 그 결과 파르티아가 미트리다테스 1세 시기에 현재의 튀르키예 남동부까지 밀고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쪽 실크로드의 핵심을 모조리 차지한 거죠. 실크로드는 당시에 이 중앙아시아의 모든 부가 모이는 곳이었기 때문에 이곳에서 파생되는 엄청난 경제력으로 군사력을 키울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파르티아가 중동의 새로운 강자가 된 거죠. 그런데 파르티아는 동쪽으로는, 자 여기죠. 파르티아는 동쪽으로는 당시에 한나라, 흉노라는 강력한 제국이 있었고 서쪽으로는 로마와 맞닥뜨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동쪽으로는 파미르 고원을 비롯해서 각종 높은 험준한 천산산맥 같은 산맥이나 타클라마칸 같은 이런 사막에 막혀서 동쪽으로는 잘 진출할 수가 없었죠. 그거는 한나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서쪽으로 진출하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양국은 군사적으로 대립하기보다는 외교적으로 교류하고 무역하는 그런 관계를 유지하게 되죠. 그런데 서쪽은 달랐습니다. 왜냐하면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요 그리스 출신의 알렉산드로스가 쳐들어와서 페르시아 전체를 통일했었던 정복당한 경험이 있었죠. 그렇기 때문에 로마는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 페르시아로 다시 쳐들어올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 둘은 항상 긴장 상태로 있을 수밖에 없었죠. 그러다가 결국에는 기원전 67년경에 로마의 폼페이우스가 동방원정을 본격적으로 추진하면서 양국의 충돌 상황이 시작된 겁니다. 당시에 파르티아는 돈이 많았기 때문에 강력한 군 기병대를 운영하면서 대항했기 때문에 로마도 쉽게 뚫고 들어올 수는 없었죠. 그러다가 결국에는 양측 간의 불가침 조약이 체결되고 이후에 한 세기 넘도록 양국 간의 군사 충돌이 사라지게 됩니다. 하지만 오히려 그것이 파르티아에게는 독이었죠. 로마는 동쪽을 포기하더라도 갈 곳이 많았습니다. 북쪽이라든지 아프리카 쪽이라든지 진출할 수 있었지만 당시 파르티아는 동쪽과 서쪽이 모두 막혀버린 그런 상황이었죠. 북쪽으로는 초원이니까 진출할 필요가 없었고요. 그래서 파르티아가 당시에 고인물이 되면서 중앙집권이 약해집니다. 그러면서 시간이 갈수록 거꾸로 지방 세력이 커지게 된 거죠. 그 중에서 이란의 파르스 지방, 여기 파르스 지방에서 224년경에 사산왕조 페르시아를 창건하는 아르다시르 1세가 드디어 파르티아 왕조에 맞서서 호르무즈드간 전투를 펼칩니다. 여기입니다. 호르무즈드간 전투에서 승리하면서 결국에 파르티아 왕국이 멸망하고 사산 왕조 페르시아가 등장하게 되는 거죠. 이란의 파르스 지방은 원래 고대 아케메네스조 페르시아가 흥기한 지역입니다. 그래서 사산조를 창건한 아르다시르 1세가 본인이 아케메네스조 페르시아의 후계자라고 주장하는 거죠. 그러면서 민심을 얻은 겁니다.
그리고 파르티아와 본격적으로 호르무즈드간 전투에서 파르티아의 아르타바누스 4세를 물리치면서 파르티아 제국이 멸망했고, 곧장 크테시폰으로 가서 크테시폰에서 사산조 페르시아의 초대 샤한샤로 등극한 겁니다. 그래서 요 호르무즈드간 전투 반드시 알아둬야 하는 전투입니다. 그리고 요 사산왕조를 이해하는 데는 이란의 민족 종교인 조로아스터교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조로아스터교는 아케메네스조 페르시아나 파르티아 시기에도 존재를 하던 종교였는데요. 다만 그 사산왕조의 아르다시르 1세가 강력한 통치 도구로서 그 조로아스터교를 국교로 격상시키면서 통치 도구이자 이데올로기로 삼은 거죠. 빨리 멸망하지 않으려고 그런 일을 한 겁니다. 그렇게 해서 중앙 집권을 강화하려 했지만 거꾸로 국교로 삼았기 때문에 그 남쪽에 이슬람이 쳐들어온 후에, 이슬람이 정복한 후에는 이를 강력하게 제지하면서 조로아스터교가 거꾸로 역사에서 사라지게 되는 아이러니를 맞기도 합니다. 이슬람은 원래 그 종교적으로 관용의 전통이 있었기 때문에 만약 조로아스터교가 국교가 아니었다면 아마 그냥 두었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국교는 다른 차원이죠. 중세까지만 해도 국교는 안 믿으면 처형당하거나 추방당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슬람으로서도 이렇게 강력한 종교는 허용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자기들이 파고 들어갈 여력이 없게 만든 거죠. 그리고 사산왕조는 여러 면에서 파르티아와 마찬가지 상황이었습니다. 동쪽에서는 자연지형을 넘을 수가 없었고요. 그래서 서쪽에서 로마와 대결한 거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옅은 하늘색을 보시면 Roman territory, 이제 사산왕조에 의해서 컨트롤된 로마의 영역이다. 여기가 바로 다 로마의 영역이었던 거죠. 그래서 이 대결은 그 사산왕조가 존재하는 내내 이어지게 되는 거고요. 동쪽과는 전쟁을 하지 않죠. 그러다가 이제 페르시아 패권 시대가 끝나면 중세 이슬람 시기가 되면 그때 시기나 되어야 당나라와 탈라스 전투에서 붙게 되는 거고요. 그 전에는 동쪽과는 대결하지 않습니다. 그러면 사산왕조는 로마와는 어디서 싸웠냐 하면 당연히 이 맞닿아 있는 국경, 여기 아르메니아 지방에서 싸우게 됩니다. 서로 이겼다 졌다를 반복하면서 뺏고 뺏기를 반복하는 거죠. 그러면서 3세기 중엽부터 7세기 중엽까지 대략 400년이나 싸우게 됩니다. 그 과정에서 유럽은 동서 로마가 분열하는 거고요. 지리적으로는 사산왕조랑 붙은 동로마, 비잔티움 제국이 사산왕조랑 대결을 계속하는 거죠. 물론 간헐적이기는 했지만 이렇게 400년간이나 전쟁을 계속했기 때문에 이 주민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당연히 피멍이 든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새로운 세력, 그 주변 세력에게 새로운 기회가 생겼던 거죠. 그 중에서 새롭게 등장한 것이 바로 아라비아 반도 메카에서 흥기한 이슬람이라는 정치 종교 집단이었던 겁니다. 그래서 사산왕조는 남쪽에서 치고 들어오는 이슬람 세력에게 642년에 이란 지역에서 펼쳐진 니아반드 전투에서 이슬람군에게 패배합니다. 그러면서 몰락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재밌는 것은 사산왕조의 민중들은 지난 수백 년간이나 로마와의 전쟁에 대해서 전쟁으로 인한 그 수탈에 지쳐서 이슬람에 특별히 저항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오히려 이슬람을 해방자적 이미지로 받아들이기도 했었던 거죠. 그래서 이슬람이 비교적 쉽게 페르시아로 침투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사산왕조의 마지막 군주였던 야즈데게르드 3세가 도피 생활을 계속하다가 651년에 암살당하면서 사산왕조가 멸망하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중동 고대사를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무함마드가 창건하는 이슬람 세력이 중심을 이루는 중동 중세사의 뼈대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